산에 왔다가 버섯이, 색다른 버섯이 나무 패인 쪽으로 버섯이 나서 영상을 잡아보네요. 무슨 버섯인가 확인은 안 했지만은 나무와 나무 사이 홈 파져 있는 곳을 버섯이 그 위로 탑 모양을 하면서 올라가 있어요. 산에 고사리꾼으로 왔다가 버섯이 아주 묘하게 생기고 이쁘게 생긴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해 보네요. 이렇게 또 버섯이 나무 틈 사이로 이렇게 어울려서 위로 쭉 올라간다는 것이 아주 또 매력있고 상당히 재밌네요. 그러면 재미있게 버섯이 올라간 자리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.